자전거 먼저 하기로 했나요?
기억이 사실.
잘 안 나네요? 자전거 먼저 하겠습니다.
자전거? 자전거 먼저. ING가 할까요? 아니면 영상 볼까요? 여기를 볼까요? 여기? 네. 하나, 둘. 근데 이 자세 진짜 편하다.
난 무거워. 오케이, 됐나요?
됐을 겁니다. <laughs> 그 다음 자세. 그 다음 자세 또 뭐였죠?
사슴.
아, 사슴! 사슴은 여기서 사슴이 거기 있다 생각하지 말고 여기 관객분들이 사슴이라 생각하고.
우와, 사슴이다.
우와, 사슴이다.
우와, 어디로 가는 걸까?
진짜 많다. 몰라?
네.
네, 그리고 또 뭐였죠?
우리 저거 그걸 하기로 했습니다. 시소를 한번 여러분들 앞에서 타기로 했습니다.
아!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저희 실력을 보여드려야 되겠죠?
그래서 아까 얘기한 게, 성태가 얘기한 게, 만약에 저희가 수평이 안 맞춰지면 그 저기 포토샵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못 맞출 수도 있어서 올라가시죠.
자, 여기. 저희가 긴장감이 없으니까 안 되나 봐요. 자, 수평. 수평. 지금! 지금! 형, 근데 뒷모습 말고 이렇게 돌 수 있어요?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역시 쉽지 않네요. 역시.
아, 역시, 역시. 자, 자, 수평일 때 딱 3초만 해볼까요?
조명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하나, 수평 시작. 수평 시.
이제 반대다리라서 힘들다.
지금! 지금! 형, V, V, 형, V.
자, 포토샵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자, 내려오시죠.
네.
다음에 우리 시소 위에서 맞아.
아, 맞아요. 시소 위에서 앉아가지고. 그쵸? 그냥.
뭐 할까?
여러분 혹시 포즈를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? 안녕 마키요? 안녕 마키?
아, 이거. 아, 그 장면.
아!
이거 말씀하시는 거죠? 혹시 조명도 가능할까요? 안녕 마키. 안 되는군요.
안녕. 안녕. 마크.
<laughs> 자, 그 다음 또 원하시는 포즈가 있으실까요?
네.
맥도날드.
맥도날드.
춤은 안 됩니다. 제가 미리 사죄 말씀드리겠습니다. 춤은 맥도날드요? 맥도날드 어디?
그래도 형, 갈 때 춤.
아니, 그러니까 춤이 안 된다고요.
아, 그 춤이구나.
맥도날드? 여기 위에서요? 이렇게? 이걸 해야 될 것 같잖아요, 뭔가 이렇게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또 말씀해주세요. 한 개만 더 받고 저희가 마지막은 그냥 서서.
네, 서서 촬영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
또 원하시는 거 있으실까요?
대런이 마크 마이 한번 입어주시면.
제 마이를요?
아, 제가 이 친구의 마이를요?
네.
느낌이 새로운데요?
너가 뺄래?
네?
아니, 너가 그거 빼고 내가 집어넣을까? 이렇게?
이거 맞죠?
이거 괜찮나요?
이거를 안 넣어요?
네, 저 안 넣어요.
그래요? 그리고 이제 가운데서 <laughs> 이러고 계속 할까요?
<laughs> 자, 이제 원래 옷 입고 그러면
근데 안 돼? 좋아요. 그러면 그냥 합시다. 그러면 여기서 정면 보고 이쪽부터 이렇게 쭉 갈까요?
이쪽부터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쭉 올라가죠.
이쪽, 저쪽, 가운데?
네, 좋아요.
좋아요.
우리 뭐 할까요? 네?
하나, 둘, 셋. 그리고 반대쪽 가운데.
가운데요. 가운데는 뭐 할까요?
아구빵. 아구빵이 뭐냐면요.
아웃빵이 뭐죠? 저 압니다.
서로 해주세요.
시작. 자, 오른쪽 뭐 할까요, 여러분?
서로 보라트.
네?
서로 볼하트.
서로 보라트.
보라트요? 서로 이렇게?
서로에게.
아, 서로에게.
서로에게?
이거 맞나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포토타임이 끝났습니다.
네.
그 다음.
아, 저희 이제 마무리 인사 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마무리.